안녕하세요. 첫 출연.
첫 출연, 첫 출.
<laughs> 첫 출연. 네, 천하장사이십니다.
영광입니다, 영광.
<laughs>
영광이에요.
엄마 60돌 축하해, 60돌. <laughs>
댓글 달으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. 아무래도 안녕해줘. 이거야, 이거. 하고 있는 거야.
저는 이제 유튜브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
누나 뭐 춤추고.
그날의 악몽이 떠오르네요.
<laughs>
계속 이거 옛날에 그 중고등학교 때 찍었던 이미지 사진 분명 뒤에 생각하면서 막 해주잖아, 이렇게 찍어주잖아.
아. 네. 네.
그 포즈를
<laughs>
이거
광장이만 쳐다보고.
강자의 바라기네, 바라기 맞. 카메라요. <laughs>
천천히 많이 먹어.
뭐하냐? <laughs> 진짜 고생한다. 고생해요.
언니 근데 왜 아직 떨어져? 아, 자기가 안 해도 들어가라고 했는데 나 들어왔는데 자기가 바뀌었어.
팬미팅의 현장.
진짜? 유튜브 수아는 웬일이야? 얼 깜짝이야.
초아 너무 귀엽게 먹어서. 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천녀. 생일 축하.
고마워 다은아. 저거 엄마 좋은 거야. 좋은 거야. 웃어. 웃어 엄마. <laughs> 좋은 거야 엄마.
씨 안녕.
야, 쟤 되게 얌전하네. 초아. 너 초아 왜 그래? 초아야. 너의 모습을 보여줘.
여기도 있어 지금 남어.
확실히 다르지 프로들은.
아, 맨날 이걸. 같이 먹고.
좀 기다려봐. 사진 찍고.
두 번 먹어야 먹은 것 같아. 안녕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지혜 짱.
나오다.
나 그거 먹는다며.
아 진짜?
진짜 미리 같아.
라떼 먹을래?
아, 나 근데 이거 시원해.
미숫가루?
먹긴 먹어.
여기 그러면 다은이 누나랑 나눠 먹어. 야, 이거 메가 밀크티야 이거.
하고 산 거죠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디서 오셨어요?
저요?
네.
나 나가 있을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시작.
너무 극기 훈련 아니야?
하나, 둘,
못하는데.
야.
한 자까지만 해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와.
못해.
아, 여덟, 아홉,
초아 누워 있어. 초아 누워 있어.
아니, 이거 말고.
열.
어려운 거 말고.
증류수는 술이 찌지 않습니다.
여보가 형. <laughs> 이렇게. 여보 이만큼.
그래.
너무 많이.
블루라벨이 듣도 보도 못한.
와, 여기 그림이 너무 좋다. 조명이랑.
행복과 건강을 위하여. 축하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건강합시다.
와.
아, 옛날에 몇 번 먹고 안 좋아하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.
아이고, 우리 애기들 뭐 먹어?
언니 또 후회할 수도 있어.
아, 먹어, 먹어, 먹어.
근데 맛있.
그렇게 준호가 미리 준비해놨는데.
그 여보 그냥 그거 먹어.
뭐라고?
술 안 먹는다고.
저 방어도
못 먹어, 뭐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오늘 나가면 말을 좀 줄여야겠대.
걔네 볼 때 나 보고.
저 혼자 떠들고 있어. 혼자 막 떠들고 있어.
하나, 둘,
셋, 넷,
다섯, 여섯,
일곱, 여덟.
아홉, 하나. 응.
2시간 했다. 그래도 우리 몸무게 복귀하고 갑니다. <laughs> 우리 인천 오기 전 몸무게로 돌아가고 이제 들어갑니다. 안녕.
안녕.